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스마트시티 정책연구과제 추진 현황을 발표하게 된 환경디자인학과 서수경 교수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기간은 2020년 9월 1일부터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추진했던 혁신 과제는 1월 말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중심으로 해서 간단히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추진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말 정도 됐는데요. 그때 캠퍼스 사업단, 대학혁신사업단, 산학협력단, 그리고 사무관리처, 인문학연구소와 함께 저희 디자인연구소에서 당시에 제가 연구소장을 맡았을 때 그 스마트시티 사업 수주를 위해서는 미리 스터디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의견을 교류하였습니다. 그래서 한 4개월 정도 저희가 조찬 그 포럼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이번 연구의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스마트 캠퍼스 공간 조성에 관한 기초 연구였습니다. 이 연구에는 4명의 연구원이 함께 참여하고 있고요. 이 연구에는 이규석 디자인연구소 연구원, 그리고 이주원 외부 초빙 연구원으로 현재 쿠웨이트 아메리칸 대학의 교수로 있으면서 쿠웨이트 현지의 스마트 시티 사업의 자문위원으로 있고요. 또 그 저서도 발행이 되고 있는 재원입니다. 김예지 연구원은 행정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4명의 환경디자인학과 김도희, 박서연, 박세솔, 한나라 이 학생들은 스마트 캠퍼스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 저희들 자체적으로 앱 개발이라든지 학교 안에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 또 학생들에게 하는 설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그 연구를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겨울방학 지나고 계속해서 이 학생들은 그런 쪽으로 개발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연구 배경부터 추진 방향성, 자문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행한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COVID 19로 인하여 교육 환경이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저희 부총장님께서도 앞서 말씀을 하셨을 텐데 그 비대면 환경으로 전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면 교육에서 비대면 교육으로 바뀌면서 저희가 그 캠퍼스 내에 다양한 교육 공간들이 기존의 사고 방식과는 좀 다른 차원으로 생각이 바뀌어야 되지 않는가. 그것으로 인하여 그 새로운 기능과 목적을 저희가 만들어줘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그 연구를 추진하게 되었고요.
또 그 1년간 저희가 연구를 하면서 기존의 강의실 공간, 즉 일방향 강의로 되어 있던 그런 공간들은 전혀 지금 그 유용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 공간들은 어떻게 잘게 잘게 잘라서 또는 다시 조합을 시켜서 필요한 목적을 가진 공간이 되는가. 그래서 학생들이 외부에서나 내부에서나 지금 현재는 열려있는 공간 또는 대공간 또는 카페라든지 이런 곳에서 학생들이 교내외에 있는 그런 시설들을 활용해서 토론이라든지 팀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그 수업들을 어떤 식으로 수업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내부 공간으로 들여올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온라인 교육 내에서 교육과 그리고 앞으로 이제 그 저희가 발전하게 되는 이런 사회에서는 더욱 많이 협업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런 상황에서 저희 학생들이 같이 이야기를 했던 것이 다양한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교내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한 공간들이 이 스마트 솔루션을 가지고 같이 운영이 된다면 굉장히 적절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교실과 그리고 공용 공간, 또 비교육 공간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검토하면서 앞으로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그 스마트 환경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구가 연결이 된다면 앞으로 저희가 스마트 시티에 관련하여서도 정말 이야기한다면 스마트 캠퍼스 자체가 스마트 시티의 굉장히 축소판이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희가 지난 그 한 6개월간 진행을 하면서 느꼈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이 굉장히 작은 연구가 앞으로 스마트 시티 사업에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고, 또한 교내에서 저희가 이 그 테스트 베드로 활용을 한다거나 또는 리빙 랩 시스템에 저희가 그 일환으로 활용이 된다면 그런 그 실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그 결과들로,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활용이 더 많이 확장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본 연구는 매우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용어의 정의가 저희도 좀 필요했습니다. 과연 스마트 환경이란 무엇인가? 그래서 저희가 그 정의로 가져가는 것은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connected device들이 활성화되어 애플리케이션, 서비스 등을 장소와 시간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다.
그래서 그 단순히 저희가 건물과 건물 또는 각각의 건물, 각각의 공간이 아니라 이것들을 이런 그 인터넷 디바이스나 또는 connected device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모든 그 교내의 시스템이나 공간들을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만약에 적절하게 연결이 된다면 그것이 바로 스마트 환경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나아가서 스마트 캠퍼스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계속 하게 되었는데 학생들이 전자장비를 사용하여 언제 어디서나 학습이 가능하도록 유무선 인터넷 등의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교수학습 콘텐츠와 플랫폼을 구축하고 지속적인 교수학습을 지원하는 효율적인 학사행정을 체계를 갖추고 다른 캠퍼스와 네트워킹 할 수 있는 대학 교육 환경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 앞서서도 스마트 환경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시간과 장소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이제는 스마트 캠퍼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연구 추진 내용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은 그 스마트 캠퍼스 동향 조사와 방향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스마트 캠퍼스 관련해서 기본 문헌 그리고 그 국내외 사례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내 스마트 캠퍼스화가 가능한 공간 설정을 하는 것을 좀 유념해서 보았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공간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숙명여자대학교가 스마트 캠퍼스를 조성할 경우에 활용하면 좋을 그런 그 공간 대안들로 저희가 이 기초 연구를 작업하였습니다. 저희 연구진들끼리 그 이야기를 하면서 질문을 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하고도 공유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교육 환경이 어떻게 변화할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어떤 스마트 캠퍼스를 원하나요? 우리 학교뿐 아니라 스마트 캠퍼스는 어떤 공간 중심으로 설계되어야 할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 시대의 인간을 위한 공간은 어떤 조건이 있을까요? 이 네 가지는 매우 중요한 저희들의 문제의 시작이라고 봤습니다. 앞으로 교육 환경은 그 단순히 어느 한 분야에서 변화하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방향에서 변화가 돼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는 시스템 또는 AI, IoT 이런 클라우드 기반으로 되어 있는 굉장히 많은 요소와 기술들이 접목되어서 저희 교육 환경이라는 것이 변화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그리고 어떤 스마트 캠퍼스를 원하나라고 하는 거에 굉장히 다양한 질문에 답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 그 네 가지에 대한 정확한 답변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저희가 이 연구를 계속해 가면서 질문에 대한 대답들이 더욱 확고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그 자료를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숙명여대 기본 배치도는 아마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학교가 그다지 크지 않은, 그러나 도심에서는 가장 중심에 있는 도심형 대학입니다. 이 도심형 대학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하면 일단은 그 교통 그 연결면에서는 전국과 또 도시를 벗어나서 전국과 그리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입지 조건에서 정말 전방향으로 네트워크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크기가 작다라는 게 네거티브한 비긍정적인 것이 아니라 어쩌면 작기 때문에 저희가 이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저희 학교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공간들이 대부분은 교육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교육 공간 중에서도 굉장히 아날로그 방식으로 또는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교실이라고 하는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그 기본 배치도 안에서 저희가 내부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다면 수직과 수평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사선으로 개발을 하는 그런 것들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희가 하였습니다. 그것들은 물리적으로 공사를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지금 현재 그 IoT, AI 그리고 클라우드라든지 이런 그 기술적인 것을 같이 접목을 시킨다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그 배치에서 아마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학생들이 원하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다양하게 자유자재로 변신하는 그런 곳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실이 그 학문을 배울 수 있는 교실도 되지만 그곳에서 콘서트도 이루어지고 세미나도 이루어지고 굉장히 다양한 만남이 이루어지면서 그 안에서 더 나아가서는 만들 수 있는 그런 뭐 그것들이 메이커 스페이스로 변환을 하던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종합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변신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가능성이 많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대학에서는 아직까지는 지금 다 이것들을 한 번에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지정해서 몇 군데를 저희가 시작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저희가 일단은 그 공간을 보기 전에 우리 학교에서 가져갈 수 있는 그 키워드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도출을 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이번 그 기초 연구에서는 이 작업을 하는 것이 시간이 꽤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키워드 1번으로 본다면 온 오프라인 병행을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 협업이라고 하는, 특히나 협업에 굉장히 많은 방점이 찍힐 것 같습니다. 학교의 그 위상이 흔들리는 것은 아닙니다. 학교는 반드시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가르침이라고 하는 때에 따라서는 그 일방향이라고 하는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학생들이 생각하는 구조가 많이 달라져야지만 앞으로 이 혁명적으로 변한 세대를 헤쳐나갈 수 있는 지식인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신혁승 저희 부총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대학은 이제 정말 digital transformation을 과감하게 겪어내야 하고 앞으로도 계속 이쪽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digital transformation하고 맞춰서 저희는 소통, 그리고 유연성, 그리고 협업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같이 혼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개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가지고 있는 강의실은 교육, 단순한 교육뿐만이 아니라 직업 연계하는 교육, 평생 학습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것도 학교 모델을 계속해서 바꿔야 될 것 같고요. 도서관과 강의실은 디지털 학습 기반과 그리고 사회적 학습 기반에 적합한 물리적 공간으로 개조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저희 공간들이 다소 정적이고 고정되어 있는 그런 시설이었다면 앞으로 학생들은 그 밑에 부분에 있는 이미지들처럼 어느 시간 상관없이 학생들의 창의적인 발상을 표현하고 그것들이 기록이 되고 또 전송이 되고 데이터화되고 그리고 앉아있는 형태라든지 만남의 형식 자체도 굉장히 다양하게 가변성이 있어야 하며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에서도 저희가 언택트라고 하는 부분이 만약에 간다면 그 1인용 가구에 대한 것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DIY space 또는 메이커 스페이스들도 굉장히 다양한 곳들에 저희가 있어서 학생들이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들어야 된다고 봤습니다. 두 번째, 사회적 거리두기 비대면입니다. 실내 환기와 야외 공간 그리고 실내 공간의 경계가 모호해집니다. 다시 말한다면 이제는 동선을 분산시켜야 됩니다. 한 학년 또는 한 학과, 이것들이 그냥 모여서 한 군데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시간대별로 움직이면서 필요한 공간들을 점유하는데 그것들이 사람들과 사람이 대면을 하지 않고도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실내 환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시간대별로 또는 어느 정도의 인물, 그 사람 숫자가 들어가 있을 때 그 공기가 탁해져 있을 때 그 농도에 따라서 공기 정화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돌 수 있도록 이러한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학교에 가지고 있는 야외 공간들도 충분히 교육 공간으로 활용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내부 공간 지금 현재 본다면 왼쪽에 보시는 대부분의 저희 복도 공간들이 복도로 남아 있는데요. 그 복도 공간들 역시도 저희가 활용을 하여서 학생들이 실시간으로 계속 그 나눔과 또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지털을 활용하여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자동 제어 시스템들이 계속 발동을 해서 공기라든지 빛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절이 되는 공간들이 필요합니다.
보안 시스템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저희 학생들이 들고 나는, 안전하게 여학생들이 들고 나는 모든 곳에 보안 시스템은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방역을 위해서도 학생들의 출입 상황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제2캠퍼스로 들어오는 곳이나 또는 제1캠퍼스로 들어가는 곳, 거기에서 이제 두세 군데로 나눠서 지금 현재 체크를 하고 있지만 매뉴얼화가 단순히 그냥 QR코드를 찍는다든지 온도를 측정하는 것 이런 것들이 되는데 그 앞에서 멈춰서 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또 그것들이 자동으로 입력이 되는 시스템이 과연 어떻게 활용되는지 저희가 아직 다 정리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모두 전자동화가 되었을 때 학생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하게 학교 시설을 다 활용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구 부분, 특히나 로비 공간에는 저희가 게이트를 활용을 해야 되는 거, 또는 게이트가 안 된다면 전자동으로 그 안면 인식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저희가 접목을 시키고요. 그거와 마찬가지 통과하는 모든 공간들에 학생들이 지나다니는 그것들을 트래킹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강 부분도 마찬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먹거리에 대해서 저희가 앞으로는 교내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혹시 만약에 저희가 교내 안에 머물러야 되는 시간이 길다고 하면 그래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식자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부분이 보다 조금 더 민감하게 해야 된다면 이런 것들에 대한 들어가고 나가는 시스템도 저희가 갖춰야 될 것뿐만이 아니라 스마트 파밍이라는 부분도 저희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그 환기에 대한 것, 그래서 공기 오염도를 낮출 수 있는 부분, 그래서 학생들이 훨씬 더 쾌적한 곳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외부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 연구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숙명 스마트 캠퍼스 컨셉이라고 한다면 정말 적극적으로 공간의 가변성, 그리고 이것을 이제 디자인에 접목을 시킨다라고 하면 interactive space, communication space, 그리고 transformable space라고 보았습니다. ICT가 분명히 접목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부분은 보이지 않게 이 모든 공간 안에 숨어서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 모든 서비스를 다 활용을 하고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대학의 스마트 캠퍼스 기본 개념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단위 공간으로 봤을 때도 한 공간 안에서 어쩌면 이동을 하는 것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 된다면 지금처럼 그 한 공간 안에서 수직적으로 기획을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1층 부분에서는 smart signage 그리고 스마트 안전 시스템, 스마트 signage를 포함해서 운영 솔루션이 접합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카페테리아와 도서관들 그리고 강의회 세미나 공간들이 혼용이 되어 있는 하나의 그 집합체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다시 본다면 저희 학교에 가지고 있는 많은 건물들이 약 7층, 평균적으로 7개 층 정도의 그 건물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연구실과 그리고 강의실, 강의실, 강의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앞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저희 숙명 캠퍼스 안에서는 스마트한 그런 그 시스템을 중심으로 해서 공용 공간과 교육 공간들이 혼재가 되어야 되고요. 특히나 카페테리아라든지 또는 그 도서관도 스마트화가 돼서 꼭 반드시 도서관이라고 하는 물리적인 공간에 묶여있는 것들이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학생들이 지식을 나눌 수 있는 곳들이 필요하고요. 그 사이사이 공간의 보안과 방역이 철저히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그 다양한 그 교실의 형식이라든지 그리고 복도의 공간이라든지 또는 커뮤니티 공간 이런 것들에 대한 프로토타입들을 저희가 찾아보았고요. 그런 공간들이 앞으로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저희 결과 보고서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계단식 공간이나 또 매우 다양하게 회의를 할 수 있는 아고라 공간, 그리고 up and down desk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다양한 이동식 가구를 활용한 그런 공간 변형에 대해서 생각을 하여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부분의 저희 열려있는 공간이라고 또는 대공간, 로비 공간, 또 그 교육 공간이라고 되어 있는 곳들을 바라봤을 때 앞으로 가져가야 되는 그 여러 가지 이슈들, 또 여러 가지 방식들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공간이 반드시 오른쪽 공간으로 변환하는 것은 아니라고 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생각에는 그런 굉장히 규모가 크게 통제 시스템을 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하나 굉장히 중요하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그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서 학교 전체가 컨트롤이 되긴 하지만 또 가 객체로 되어 있는 그런 건물들 안에 각각의 그런 그 시스템들이 같이 적용이 되어서 하나의 커다란 네트워크 그리고 커다란 스마트 시티로서 보여줄 수 있는 곳이 바로 스마트 캠퍼스라고 봤습니다.
저희가 자문회의를 다수 했는데요. 오프라인으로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저희들이 다양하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대표 대학들을 캠퍼스 안에서 마스터 플랜을 하시는 교수님들과 그리고 기술을 가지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또 때에 따라서는 그 건축계에 계셔서 건축 안에서 스마트 캠퍼스와 스마트 시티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모시고 다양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또한 그 조대현 단장님, 그 스마트 혁신단의 단장으로 계시는 조대현 단장님과도 자문을 나누었습니다. 자문 의견 중에서는 정말 그 약간의 추상적이지만 우연히 마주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계획되지 않은 협업 가능한 공간들이 다수 있어야 한다. 학생들이 반드시 24평 또는 그 저희가 두부썰기처럼 만들어 놓은 그런 교육 공간을 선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공간들을, 열린 공간들을 만들어 줘야 된다고 하였고요. 그리고 정말 다목적으로 온라인 커뮤니티가 있고 활용될 수 있는 공간 설정이 굉장히 필요하다. 카페와 같이 유사한 강의실 제작이 필요하며 수평적 관계와 수직적 관계를 함께 개발할 수 있는 공간 구성이 정말 절실하다라고 보셨습니다. 이러한 것은 어쩌면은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수의 공간들은 굉장히 노화가 됐는데요. 제2 캠퍼스만 하더라도 지금 20년이 또 넘어갔습니다. 그 사이에. 그 공간들을 지금 물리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지만 열린 공간들을 최대한 저희가 활용을 해서 수직, 수평 공간을 연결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로비 공간의 재해석이 필요해서 그 로비 공간은 단순히 그 안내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간 자체가 다시 커뮤니티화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단절된 공간이 줄어들고 공유 공간들이 확장이 되어야 하는데 어쩌면은 가지고 있었던 교실들은 잘게 썰되 잘게 잘게 나누어지는 공간들이 다시 또 협업이 될 때 열릴 수 있는 그런 방식들이 많이 접목이 돼야 된다고 보았고요. 그리고 캐노피의 확장으로 해서 야외 공간에 대한 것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앞으로의 과제로 본다면 저희가 변화하는 교육 패러다임을 보다 효과적으로 인식하고 수요자인 학생들이 능동적이고 창의적으로 사고하기 위해서 복합 커뮤니티화된 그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공간 이슈로만 스마트 캠퍼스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저희가 뼈저리게 요번에 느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캠퍼스의 기본적인 컨셉은 통신 기술과 IoT, AI, 클라우드 기반 이런 것들에 대한 연계가 함께 이루어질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 대학에서는 그 스마트 사업단을 구축하고 전략적으로 프로젝트를 기획하며 수주하는 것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루션이나 IoT 장치들을 활용해서 교내 시설은 물론 사람과 사람을 보다 효과적이고 빠르게 연결, 디지털 connectivity를 해주는 스마트 캠퍼스 기획이 올바른 스마트 캠퍼스 구축의 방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래 지금 그 참고로 넣어놓은 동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화웨이에서 본인 그 회사들을 요즘은 캠퍼스라고 부르죠. 그래서 구글 캠퍼스, 뭐 화웨이 캠퍼스 이렇게 되는데요. 특히 그 화웨이에서 스마트 캠퍼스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본사를 어떻게 기획을 하고 운영을 하는지에 대한 굉장히 좋은 예였습니다. 앞으로 스마트 캠퍼스 그리고 스마트 시티 사업을 수주하기 위해서 저희 지금 가지고 있는 연구 인원은 계속해서 다양한 분야에 계신 분들과 협력을 하고자 하고요. 그래서 그 협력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저희 학교에서도 스마트 캠퍼스와 스마트 시티 사업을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15분 만에 끝내지 못했지만 그만큼 지금 스마트에 대한 이슈는 매우 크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큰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